야, 치어리딩 잘해야 된다. 오, 신, 오, 신호준.
근데 형들 너무 너무 열심히 안 해. 잔소리 좀 해야 돼.
욕 먹어야 돼. 기본기 밀수 이백 개야, 한 경기.
이거 하다가 당
나와, 나와, 나와.
조심해야 돼.
앞에 많이 쏠려있네. 이럴 때 킥 섞어야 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바로 줘. 오, 김엔 완벽한, 와, 씨발. 김엔 요즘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진우. 와, 진짜.
현우 형 같이 올라와야 돼. 아, 이런 거 같이 뺏어야 되는데.
진우 형 미스.
일 탄식.
어, 저기가, 자기가 다 끊어먹었어.
바짝해, 바짝해.
템포.
죽여야지 이런 거.
오, 위.
뒤에 있나 보다, 누가. 안 보였네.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다 똥같이 했네, 진짜. 역시 박재용.
와, 재용구. 오, 호준.
와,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팀에. 와, 열심히 하는 거 봐. 야, 헷갈리게 하지 마. 아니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형. 괜찮아. 아, 부찬 일 미스.
<laughs> 일 미스.
형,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계속 얘기하면 말려.
오, 나이스.
형, 일, 일 수비, 일 수비.
Nice cut, nice cut.
형 잡을 때 바로 붙는다, 바로 붙는다. 조심해요. 야, 같이 해, 같이. 야, 건이야. 건, 건이 형한테는 바로 질타 세 개가. 어, 뒤에서 말을 많이 해주니까 좋네.
간다.
잠깐 미스 안 하려고 안전하게 하는 것 같은데?
자세가 너무 높다 후야.
살이 찐 거지 저기 후라는 친구
아, 후는 늘 쪄 있어서 모르겠는데.
찐 거 같아.
오케이, 이거 전달 전달 갑니다.
<laughs> 아니 원래 민들레 뭐지?
결혼하고 결, 결혼하고 몸 관리를 안 한 것 같아요.
행복 때는 더 말랐던 것 같아.
좋다. 야 이거 하나. 야 진우야 간다. 아 건이야. 아 이렇게 야무딱지질 못해. 잠깐만, 수비에 경수 형이 없는데 지금? 아, 아 여기 있었구만.
그래서 김영희 형이 대신
둘이 같이 넣고 싶은데.
대회 때 그렇게 나가면은 대박이지.
난 그러면서 나 진짜 전 진짜 감독으로 나가야죠.
아니 왜 너도 있잖아 경수형. 아니야, 너 뛰어야지.
그리고 그 장준걸 코치. 이제 정길이 형 발목 나갔으니까 형이 톱 나가세요.
난 식당 코치. 햄버거와 피자 위주의 식당 코치.
그러다
야야 뺏겼을 때 같이 같이 붙어.
멈출래, 멈출래.
아 진짜 무슨 방치하고 있어 미드필더가.
더 혼나줘, 더 혼나줘.
팀의 팀의 실수는 미드필더의 실수. 아유 요즘 욕, 욕 많이 했는데 형들이 기가 죽으니까. 저 새끼 저거 씨 김영이 형이 지금 몇 개 커버해주는 거야 씨. 야 호준아 안 오면 말어.
맞아, 아무 말어.
뭐, 오지도 않는데 뭐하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야 빨리 빨리 독려해줘 독려. 김영이 형 막 다리 막 뻗지 마 다치니까. 괜찮아 괜찮아. 야 같이 하자 같이 같이. 젊어가지고 몸을 부닥치네. 아유 진짜 이 자식들 그 치지 지가. 야 서로 좋게 줬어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연차 호흡하고 좋아 좋아. 야 수비할 때 같이 해. 종민이 형 수비해. <laughs>
오 나이스 컷.
음 같이 내려 같이 내려 괜찮아. 호흡해 호흡해 괜찮아 괜찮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계속해. 좋다, 좋다. 야, 가운데 있다. 아, 조심, 조심, 조심. 야, 들어가, 들어가, 빨리 다 들어가. 야, 씨, 윙 주지.
마무리!
와, 지, 진짜 수비수다운 슛이네. 사람인데 그대로 차네. 오. 아, 이거 진짜 핵심 네 명 빠지니까 뭐가 안 되네.
맞네, 맞네, 맞네. 답답하면 내가 뛴다로 가자.
아, 연차이 좋다.
오케이, 먼저.
응, 얘기만 해줘, 얘기만 해줘, 얘기만 해주면 돼. 가까이 줘, 가까이 줘. 어, 가까이 줘. 자, 주호 가자, 주호 가자. 주호 봐, 주호 쪽에서. 아, 부천 좋았네. 야, 야.
<laughs>
어, 저 형 뭐해?
아니, 왜 신음소리가 이상해?
어, 진짜, 와, 진짜. 야, 같이 내려, 같이 내려. 야, 야. 오케이, 열어, 보라, 열어도 돼, 열어도 돼. 어, good. 야, 호준이 좋다, 호준이 좋아. 앞선이 좁아가지고 잘 안 들어가니까 정확하게 넣고 수비 바로바로 해야 돼서 수비가 힘들어, 수비가. 아, 저 형 진짜. 오, 오늘 호, 호준이 좋네. 오, 건이 형 두 배로 좋은데? 야, 후야! 후야, 혼난다.
오,
삼 미스, 삼 미스, 삼 미스.
삼미스.
핵심 미스만 세자고요. 수비도 잘하고, 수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오케이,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자식아. 침투 좀 해봐, 침투 좀 얘들아. 아, 오케이, 후야, 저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잡고. 너 호, 너 저 새끼 저 후야 안 들어갔으니까 괜찮다. 들어갔으면 끝장이다. 제명이야, 제명. 야, 들어가봐. 아, 이거 침투하는 사람이 없어. 다, 다 엉덩이가 무거워가지고.
아, 뭐.
후야 집, 후야 집중해. 와, 지가 파울해놓고 지가 파울하네. 와, 씨, 진짜 뺏겨놓고.
어, 됐다. 마무리 마무리. 됐다 이거. 아.
아, 참 진짜.
이것도 약간 아웃사이드로 깎아찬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아깝다.
다시 안 와.
깎아찬 것 같아. 깎아찬 것 같아.
새끼. 사이드 봐. 쳐, 쳐.
오.
네? 어. 네. 안 보여, 안 보여. 어, 계속해. 야, 주... 와, 형수 형 자겠네. 뭐 하는 거야? 다 왜 이렇게 못해? 어리! 야, 호준이 좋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거 형 괜찮아. 아, 이번 것도 뭐하냐. 어, 마지막에 맞은 것 같은데.
아직 노골이지?
예.
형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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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밀어 밀어 끝까지 가.
아이고.
아 형 준비를 해야지. 어떻게 다 두, 다 이렇게 둔하냐.
슛. 아, 까비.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어 씨발 오늘 골대만 몇 개째요? 벌써 세 개 맞았어.
됐다. 아이.
<laughs> 아 진우 형, 진우 형 이렇게 기, 진우 형 이렇게 하고 어제 하체했나? 아, 앞선에서 공만 받고 있으면서 왜 지쳤어. 좋은데
마무리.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이
나이스 컷. 와우. 수비. 아, 이거 뭐야.
야씨 뭐야 자꾸 저 새끼. 아 진짜 쟤 안 되겠네. 오늘 왜 그러나. 어제 어제 운동하고 왔나. 버려 버려 포기해 그 포기해. 아이
터치 침착하게.
아씨 후러쉬 몇 개야 이번 것도. 야, 얘들아 집중해라. 뒤에 받아줘 조민아.
마무리, 마무리.
<laughs> 또 앞으로 뜨네.
아, 근데 핵, 아니 핵심, 형, 형, 핵심적인 매스는 안 돼.
아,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몸, 몸이 준비가 안 돼 있잖아. 씨. 아씨, 마음에 마음에 너무 안 드는데. 이십 분밖에 안 했어.
빨리.
아직 좀 남았는데요? 이십, 이십 분도 안 했어. 삼십 분 중에. 야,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해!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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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까비 까비.
아, 손, 손, 손 빼! <laughs> 정민 까비, 까비.
넘겼다. 수비도 넘겼다.
야, 집중 좀 해봐라.
라인 라인. 어, 뭐야? 이거 페이크야?
발차기 페이크지, 태권도 페이크.
아니요.
야야야야, 그걸 건영이 모르겠냐? 오, 좋다, 야, 좋다, 야, 야, 부찬아 좋다. 진우야, 면적으로 밀고 들어가, 면적으로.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뭐야?
난장판이야. 존나 못해, 오늘. 야, 연찬이 좋았다.
까비.
오케이, 견제만 가, 견제만 가. 야, 한 명은 튀어나와도 되잖아. 여유가 없어서 그래, 여유가. 좋다, 좋다. 빨리 같이 해, 같이, 같이. 괜찮아. 야, good이야, good이야. 수비 좋아. 후바오, 휘바오 어떻게 안 됩니까?
Keeping해 keeping해 준아 keeping.
아, 참. 진짜 미드필더가 꼭 미드필더가 아니야, 사실.
갔다 갔다.
오른발, 오른발. 아니, 걔 다리만 뻗다 끝나, 오늘? 씨발, 몇 개째야. 잔발이 일도 없어. 아, 답답하네, 진짜. 미스는, 미스는 존나 많고.
아, 길다.
수비! 그렇지, 아이씨.
수비.
야, 연찬이 다 했다. 너가 다 했어.